아, 이거 또 와서 또 끌진 않겠지? 아, 변태다.
진짜.
와, 변태 새끼를 또 하네?
여기 가렌?
야, 전판 걔네들인가?
그러니까 전판 걔네들 같은 움직임이 왜 저렇지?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더럽게 하는 거야?
Dirty, dirty.
근데 같은 애들은 아니에요. 지금 번 봤는데.
어, 나이스. 나이스. 깡.
이거야.
이제 살짝 조심하죠. 뭐지 얘? 뭐지 얘 진짜 뭐지?
이게 뭐야?
진짜 뭐지?
나이스.
사람인가?
깡.
바텀 조심해요.
Q쿨 다시 Q쿨 Q쿨.
리신 아직 블루에서 안 보이거든요?
하긴. 이렇게 올 수도 있겠다.
어, 라인을. 어, 저 이거 위험해요.
와봐. 진짜 얼마나 단단한데 갈리오 진짜.
위험 위험 위험.
아, 아, 요럴 때, 아, 오케이.
무슨 느낌인지 알겠지?
아하. 예.
이런 미드, 이런 바텀 백.
만년설이 해볼까 한번?
보이거든요?
어, 뭐야, Q 빠졌다.
리신 미드, 리신 미드, 리신 미드!
어, 나 간다.
깡!
아니 얘 뭐하는 애들이지 진짜?
아니 좀 이상한데?
아니,
슬로우. 깡.
아니 나 방금 리신 방금 방어를 왜 탔는지를 이해할 수.
점프 안 되지.
칼리스타를 이 조합에서 고르면 안 되지 친구야. 링크란 걸 하면서 해라 게임을.
용 먹을게요. 어, 뺏어 먹어야겠다. 용 도와줄 분.
저희요.
지금 라인만 밀고 갈게요. 갈 수 있으면.
갈리오는 그냥 미셈? 우리가
싸가지 없는 새끼.
조심, 조심, 조심. 리신 있어, 리신 있어. 아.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뭐하는 새끼지 진짜로?
어 까비.
아, 대박 못 먹었어. 아, 씨. 하나네.
리신 바텀 뛸 것 같아. 이렇게 둘 필요 없다. 들어가, 들어가, 밑 들어가. 저. 오, 뭐야, 얘.
나이스.
헤어 뭐였는데요, 가렌? 헤어 뭐였는데요, 가렌?
아, 이거 나 뭐하는. 음, 버렸다 생각하자. 와, Q 지용.
아, 아,
아이고. 아, 저거 못 죽여. 어, 이러면 제가 끝낼게요.
응 죽 죽.
어쩔 수 없다.
불태워 죽여.
아깝.
아닌가? 끝낼 수 있나? 음. 와! 나이스.
좋아요. 그렇지. 살짝 뺄 거예요.
어?
못 잡아요. 갈리오템 다시 mid 가세요.
여차여차 바로 버틸 생각이긴 한데.
어, 리신.
어, 진영 세다, 얘. 뭐야. 아, 나왔구나.
점프. 나이스.
살려주고.
이것만 톡. 어, 뭐, 뭐.
갈리오 살기만 하면 되고.
어디 수 있어요?
저희 용 갈게요.
와, 저희 그냥 bottom 부실게요.
차라리 bottom.
응.
저만 올라갈게요.
오케이.
mid 라인 push해요. 어 빠진다 빠진다.
오케이, 용 먹어, 용. 오케이, good.
어, 뺏긴 했지만.
Nice moving.
라인 빨리 밀자 그럼.
미야. 탑 미야. 내려왔어요.
여기 가렌 여기 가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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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렌.
아, 아.
오케이, 가래. Nice 쉔궁.
너가 뭘 할 수 있는데 가렌아.
어, 가, 가.
용 역으로. 쉔 도발 걸면서 역으로.
어, 어, 여기. 그쪽으로 와주세요.
어 저 펜 nice.
나이스.
어 딸 뻔.
어우, 죽을 뻔했다.
어, 여기.
야, 왜 이렇게.
마녀사리 쓰고 bottom만 bottom 갈 거죠?
저 없어요. mana가 없어요, mana가.
아, 맞아. 맞아. 여기까지 하나? 얘 뭐야, 근데 진짜?
어, 어.
뭐지?
어, 어, 뭐지, 뭐지? Triple kill?
아니 시비르 딜이 왜 이렇게 세지?
시비르가
와 역시 파일럿.
아니, 얘 사람이 아닌데?
아, 얼굴, 얼굴 내가 되나, 이거? 잠깐만요. 얼굴.
에이디면 가갑도 진짜 좋은 선택지.
어 가갑이 초.
어.
넌 누구니?
top 한번 갈게요.
네.
넌 누구니?
여기 들켰어요 저.
얘도 나시.
괜찮아, 천천히 씨에스 먹으면서, 대포 먹으면서.
top 좀 밀어요 그냥. 저 있으니까.
근데 이거 바, mid 막 싸우고 있어서 정신 없는데 이거 가, 가져, 가져, 가져. 궁 쓸게요, 궁. 아, 궁 쓸게요, 궁 쓸게요.
응애 어
아이고. 이거 와주실래요?
가렌 뒤쪽.
브라움 궁이 slow인가?
나이스. 아. 나이스. 어? 조금만 홀리시지? 조금만 더, 조금만 홀릴 수 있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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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진짜 쟤는
죽여놔.
아 반갑다.
쉔궁, 쉔궁, 쉔궁. 아유, 아유,
아, 이,
아이고.
까비.
까비 까비. 아, 이거.
나이스요.
살았죠. 아이고.
아, 리신궁 씹었는데.
먹으러 가지고 같이.
일단 칼리스 잡고.
이 분짜리라 가지고 한 일 분쯤에 가도 잡을 수 있어요. 네, 내가 이거 그림 마실게. 그럼 못 보게 할게.
어.
뭐 안 죽어?
강타 있잖아요.
네, 강타 있죠.
어 이거, 이거 그냥 가요, 그냥 가요.
전장, 전장 바로 뛰죠, 전장.
어 왜?
있어, 있어. 나 궁 있잖아, 궁 있어요. 이 두 발, 두 발.
뭐, 나 왜 억울해, 씨.
어어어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연속 뭐야.
마나가 없네요.
아이고. 안돼.
이건 진짜 변수인데.
이거는 미드를 좀
아니 마나가 없네 하필.
빼죠? 응. 근데 왜 도련을 안 치냐. 쭉쭉 밉니다, 그냥.
아니 아니 서포템 다 업글도 안 되는데 끝났네요.
<coughs> 이제 업글 됐습니다. 하하.
좋습니다.
뿅.
아하, 오.
타워 쳐, 타워 쳐.
어머.
어이씨, 이게 내가 죽어?
아하하. 아, 이거 제, 제, 아, 이거 구나.
오케이. 그래도 시간 맞췄어, 삼십오 분에.
이거 <laughs>
나이스 나이스.
좋습니다.
개꿀. 알았어, 알았어.
나 뭐, 뭐야?